안녕하십니까, 대구 블루나인 오토가스 박만규입니다. 아, 오늘 요 엘피지 개조한 차 소개해 드릴 차량은 이천십육 년식 이큐 구백 이십오만 킬로 탄 삼 점 삼 터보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 음, 작업 다 마쳤어요. 월요일 날, 어, 포항에 구룡, <laughs> 아, 이 발음이 잘 안 되네. 구룡포에서, 어, 탁송으로 입고된 차예요. 뭐 아홉 마리 용이 있는 동네가 구룡포 아니겠습니까? 처음에 탁송 기사분께서 차를 끌고 올 때 차가 정말 심각했어요. 아, 엔진 안 붙여 먹은 게 다행입니다. 냉각수가 막 뚝뚝뚝뚝 새가지고 물이 하나도 없는 상태로 왔어요. 아, 그래갖고 본네트 열어보기 전에 막 짐도 풀풀 나고 밑으로 물도 새고 포항에서 대구까지 온 게 진짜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고객께서도 차가 심각한 상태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여러 가지 이제 수리를 부탁하셨어요. 뭐 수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제가 뭐 다 외우지도 못하겠어요. 먼저 냉각수 새는 것부터 해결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뭐 차가 요철 같은 데 지나가면 털커털커 소리 나는 거, 이런 부분도 수리해야 되고, 엔진 체크불도 들어오는 거 보니까 산소 센서에 문제가 있었고, 하여튼 간에 총체적인 난국입니다. 제가 엘피지 개조하면서 이렇게 수리를 많이 한 차는 처음이에요. 저 수리한 부품들 저 다 빼놨는데 저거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에서 교환한 부품들 제가 <laughs> 여기 싹 모아놨거든요. 가지런하게 모아놨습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이렇게 많이 모아놨어요. 제가 어떤 부품을 교환했는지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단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일 단은 점화 플러그, 점화 코일 한 대분 다 교환했습니다. 뭐 가스 개조할 때 거의 기본적으로 교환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흡기 밸브 청소도 다 했었고요. 자, 일 단 들어가고 이 단 밸브 커버입니다. 엔진의 밸브 커버가 이십오만 칠천 몇백 킬로거든요. 타는 동안 한 번도 교환을 안 해가지고 여기 보면은 오일이 많이 샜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아래로 오일이 새가지고 소음기에 오일이 뚝뚝 떨어져 갖고 연기가 많이 났었어요. 밸브 커버 좌우 두 개 교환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인레트입니다. 인레트 부분에 여기서 물이 심각하게 많이 샜었어요. 이 카메라에 잘 담길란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좌우에 요런 게 두 개가 있어요. 헤드 쪽에서 올라오는 물호스예요. 이 물호스가 이렇게 Y자로 연결돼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부러지지 않았고 이 부분이 이렇게 부러졌어요. 여기서 물이 굉장히 많이 샜었어요. 뭐 요런 호스 요 키트만 교환해도 되는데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플라스틱이 변형이 됐을 수도 있으니까 인레트 통째로 다 바꿨습니다. 자, 삼 단. 삼 단은 터보하고 연결되는 에어클리너 호스입니다. 이 뜯어보니까 에어클리너 호스가 이렇게 다 뜯겨져 있어요. 이게 조금만 지나면은 많이 상하거든요. 십오만 정도 되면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에어클리너 호스 두 개, 두 개 이렇게 교환했습니다. 라지에다에 들어가는 라바호스 상이고 라바호스 하 호스도 뭐 한 번도 교환을 안 해줘 갖고 교환을 했고요. 이게 라지에다 호스에 연결되는 히터 파이프입니다. 물이 아까 그 인레트에서도 샜지만은 여기 보시면, 아, 여기 맞나? 아, 여기 여기 뒤에 sump housing에 꼽히는 이 히터 파이프 오링이거든요. 여기서도 이제 물이 좀 많이 샜어요. 그래서 히터 파이프 두 개 좌우 교환 다 했습니다. 사 단, 이 사 단 보시면 히터에 들어가는 호스입니다. 이 호스가 오래되면 이게 플라스틱 옷에는 클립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플라스틱이 오래돼 갖고 잘 깨져요. 그래서 위험하니까 히터 호스 다 교환했고요. 그 다음에 히터 파이프에 들어가는 뭐 호스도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밸브 커버에 보시면 이 오씨브이 밸브라고 oil control 밸브예요. 이게 오일 압력에 따라서 점화 진각 헤드 밸브의 열린 각도를 조정하는 밸브거든요. 어, 요것도 문제가 있어서 오일이 새가지고 교환을 했습니다.
요 두 개가 산소 센서입니다. 이게 산소 센서인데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얘가 안 좋다고 어, 체크불을 띄운 어, 장본인입니다. 요 녀석이 좌우 두 개가 나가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근데 얘는 <laughs> 좌우 두 개가 다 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연료 조정을 못 해요. 그래서 연비에 매우 막대한 지장을 줍니다. 그리고 매연도 많이 나오고요. 그 산소 센서 위에 거 좌우 두 개 바꿨고, 요건 이제 오씨브이 밸브 리데나입니다. 위에 캡이죠. 요것도 밸브 커버 바꾸면서 다 같이 바꿔드렸고, 요게 이제 throttle body에 들어가는 호스예요. Throttle body 호스도 이제 어차피 우리가 떴거든요. 근데 이런 호스를 그대로 꼽으면은 또 물이 새요. 그래서 요것도 교환해 드렸어요. 자, 마지막 오 단. 가장 큰 녀석. 이게 엔진 미미예요. 제가 미미를 많이 바꿔봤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미미 안에 오일이 다 터졌어요. 이게 나가면은 엔진의 충격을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어, 차체 안으로 진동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 차는 드라이브 이래 넣으면은 완전히 경운기입니다. 경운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막 두루룩 거리면서 거의 안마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미미 두 개 다 바꿨고 지금은 막 차 조용합니다. 그리고 미션 미미도 다 바꿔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방지턱 같은 거 넘을 적에 뒤에가 막 덜커덕 덜커덕 그런 소리가 났던 주범, 여기 할대 고무예요. 이 고무가 오래돼서 경화가 돼 가지고 할대를 꽉 잡아주질 못해요. 그래서 소리가 나요. 이것도 이제 주기적으로 한 번씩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할대 옆에 보면 할대 링크, 할대 링크 좌우에 두 개 바꿔드렸어요. 이제는 차 달려도 조용합니다. 뒤에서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어? 다 했네. <laughs> 바꿨는 거 다 보여드렸어요. 억수로 많이 바꿨지. 저도 가스 개조하면서 차 수리를 조금씩 조금씩 하는데 이렇게 많이 바꿔보기는 처음입니다. 뭐 가스 개조비 외에 이 자동차 수리비만 해도 제가 아직 계산은 안 나왔는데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뭐 그래도 고객한테 다 이야기하고 견적 빼갖고 수리했는 부분이니까 저, 전에 견적 뽑았을 때보다 약간 더 추가된 건 있어요. 뭐 뜯다 보니까 자꾸 이상한 게 나오니까요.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가스 개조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래도 한번 봐야 안 되겠습니까? 예의상. <laughs> 삼 점 삼 터보 디자인 커버 열어서 가스 개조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자인 커버 벗기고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엘피지 개조된 엔진룸입니다. 엔진룸은 큰 변화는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사육 번 인젝터 하나, 둘, 세 개 들어가 있고, 앞쪽에 일 번 인젝터, 이 뒤쪽에 보시면은 삼 번, 오 번 인젝터 들어 있습니다. 우측 휀다 옆에 보시면 엘피지 기화기, 요 빨간색 요거 엘피지 기화기입니다. 기화기 아래 보시면 이 부분이 엘피지 자동 차단 밸브입니다. 우측 휀다 옆에 휴즈박스 위에 보면 블루나인 엘피지 컨트롤러 들어 있습니다. 엘피지 개조된 전체적인 그림입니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엔진룸 구경 다 했으니까 다시 디자인 커버 덮어줍시다. 좋아요, 구독! 엘피지 충전할 수 있는 주입구도 휘발유 주유구 옆쪽에 만들어 주었습니다. 요리 충전하시면 됩니다. 가스 충전할 때는 시동 꼭 끄셔야 합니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엘피지 탱크 들어간 거 한번 잠깐 보고 갑시다. 늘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은 좀 지겹겠지만은 그래도 이 영상이 처음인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고 갑시다. 짜잔! 자, 한번 봅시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에 올라간 칠십육 리터 도넛 탱크입니다. 팔십 퍼센트 충전 가능하고 탱크가 완전히 비어 있을 때 육십일 리터까지 충전됩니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고속도로 연비는 엘피지 일 리터당 약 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엘피지 탱크 중간에 보시면 뚜껑이 있잖아요. 뚜껑 이래 여시면 여기에 각종 밸브가 들어 있습니다. 정면에 가스 게이지, 솔레노이드 밸브하고 수동 밸브, 가스 들어오는 배관, 나가는 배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피지 탱크를 올렸어도 트렁크 공간은 그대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에 설치된 엘피지 블루나인 스위치입니다. 자, 시동을 먼저 거시면 지금 오토 모드입니다. 얘가 초록불이 깜빡일 때는 휘발유 상태입니다. 지금은 차가 예열이 되어 있거든요. 예열이 되어 있으니까 알피엠 천백 넘으면 가스로 전환됩니다.
초록불이 고정되면은 지금 가스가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시동을 껐다가 다시 걸면 시동은 무조건 휘발유로 걸립니다. 예열된 후에 출발하시면 자동으로 가스로 전환이 됩니다. 여기 아래 빨간불 있고 옆으로 한 개, 두 개, 세 개 엘이디 등이 있습니다. 가스를 가득 채우시면은 불이, 초록불이 세 개가 옵니다. 빨간불은 사라지고 쓰는 양만큼 사라지고 주행하다가 가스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휘발유로 전환이 됩니다. 자동으로 휘발유로 전환이 되면은 엘이디 불이 주행하면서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가스 쪽에 이상이 있을 때 휘발유로 변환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스위치를 한번 누를 때마다 스위치 누르고 일 초, 이 초 정도 기다리면 겸용 모드의 휘발유, 한 번 더 누르시면 휘발유 전용 모드입니다. 한 번 누를 때마다 가스, 휘발유 왔다 갔다 합니다. 가스 전환되었습니다. 오늘은 포항 구룡포에서 찾아주신 고객 차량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이천십육 년식 이십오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제가 삼 일 동안 작업한다고 막 붙어서 찍지는 못했어요. 부품도 막 늦게 오고, 어떤 거는 당일날 오고, 어떤 거는 그 이튿날 오고, 오늘 또 마지막 부품까지 다 와가지고 뭐 찍는 거는 솔직히 불가능했어요. 그래서 엘피지 개조된 모습 잠깐 하고, 그리고 교환된 부품, 어떤 부품이 교환됐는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셨습니까? 마음에 드셨다면 오늘도 좋아요, 구독 함 하이시다. <laughs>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